안녕하세요. 자연주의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덕중입니다. 코성형할 때 콧대의 시작 높이를 결정짓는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이마의 볼륨감입니다. 코랑 이마가 무슨 연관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코성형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얼굴 전체 조화로움입니다. 우리가 코성형을 하는 이유가 코만 예뻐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얼굴이 예뻐 보이려고 코성형을 하잖아요. 우리가 옆에서 코 라인을 볼 때 코만 딱 보는 게 아니라 이마부터 코를 지나는 턱 끝까지 옆선을 보잖아요. 그래서 코의 높이와 라인을 결정을 할 때 이마, 입의 돌출 여부, 턱 끝까지 다 고려를 하게 됩니다. 특히 코 이마 각이라고 부르는 이 부분은 우리가 백이십 도 정도를 이상적으로 보는데요. 이 부분이 백팔십 도 정도에 가까워지면 아바타 코처럼 보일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코의 높이를 결정을 할 때 이마 볼륨을 같이 보게 되는 거죠. 이마 볼륨이 있다면 이상적인 미간의 높이에 맞게 비근점을 설정을 해서 코 높이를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코 전체 높이가 높아져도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고, 하지만은 이마가 높더라도 코끝을 충분히 높일 수 없는 경우도 있으니 이 콧대, 코끝 이 전체 변화의 정도를 고려를 해서 수술해야 되겠죠. 같이 해도 되고 따로 해도 되지만 같이 받을 수 있는 여건이 되고 이마가 많이 납작한 경우에 같이 받는 걸 권해드리죠. 이마 필러뿐만이 아니라 이마 지방이식도 마찬가지예요. 시술로 더해질 이마 볼륨을 고려를 해서 코 전체 높이나 라인을 디자인하게 되면 수술 후 결과가 더 이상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니까요. 코 수술과 이마 필러를 따로 받아야 하는 경우에는 코 수술을 먼저 받으시고 변화된 높이감에 맞춰서 이마 필러를 나중에 받는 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설명했던 부분을 실제 케이스를 보면서 이마 필러와 코 성형을 했을 때 어떤 모양의 변화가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술 전에 사진을 보시면 원래 코의 높이도 좀 있고, 특히 콧등 중간 부위의 높이가 상당히 이마가 납작하니까 더 콧등이 부각되는 느낌이 좀 있네요. 이 부분을 약간의 매부리를 좀 다듬으면서 코의 선을 부드럽게 조금씩 높여가면서 이마의 필러로 높이 변화를 줘서 상당히 수술 후의 결과는 코 이마 라인이 부드럽게 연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조금 다른 케이스인데 첫 번째보다는 콧대 전체가 낮고 이마부터 해서 다 밋밋한 옆선이었네요. 마찬가지로 이마에 필러를 넣으면서 코가 작긴 하고 낮긴 하지만 높은 코보다는 자연스럽게 부드러운 라인으로 살짝만 높여서 이마하고 잘 맞춘 케이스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바로 적절한 용량입니다. 우리가 그 필러는 항상 과주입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적절한 용량을 자연스럽게 주입을 하고 모양이 자리를 잡으면서 흡수되는 부분을 보면서 추후에 리터치를 받더라도 처음부터 너무 과주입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필러 부작용 후기도 커뮤니티에서 많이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간단한 주사 시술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시술 부위가 울퉁불퉁해져서 효과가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부터 뭉침이나 심한 경우는 피부 괴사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꼭 필러 시술 경험이 많은 전문의에게 깨끗한 환경에서 받길 권해드려요.
사용하는 이게 제품에 따라 효과 지속기간이 다른데요. 대체로 이마 필러의 경우에는 일 년 정도 유지기간을 봅니다. 하지만 브랜드 내 제품에서도 차이가 있으며 주사 부위나 용량, 그리고 이제 분해 속도, 리터치 그런 여부에 따라서도 유지기간이 달라집니다. 필러 시술이 처음이라면 시술 받으시고 한 삼 개월 정도 이후에 그런 자리 잡은 모양을 보시고 리터치 여부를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저는 녹는 필러가 좋다고 생각해요. 안 녹는 필러는 혹시라도 이제 모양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이거 빼야 되겠다 생각하면은 녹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어딘가를 째서 이렇게 긁어내주거나 해야 되는데, 그러면 상처가 너무 커지고 긁어내는 거 좋은 건 아니거든요. 모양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약간 안 녹는 필러들은 조금 뻑뻑하고 약간 딱딱하고 뭔가 이렇게 모양을 잡으려고 해도 뻑뻑하니까 잘 안 잡히고, 녹는 필러들은 약간 말캉말캉한 느낌이 좀 있어요. 장단점이 좀 있긴 한데 약간 말캉말캉하게 좀 좋죠, 아무래도. 흘러내린다. 거의 그런 경우는 없는 것 같은데요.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코성형과 이마의 연관관계, 그리고 이마 필러를 안전하고 예쁘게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 궁금한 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